2025 크리에이티브 아츠 에미 어워즈 첫날 시상식이 9월 6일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렸습니다. 가장 큰 주목을 받은 인물은 89세로 넷플릭스 브리저튼의 레이디 휘슬다운 목소리 연기로 세 번째 에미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녀는 1973년 더 줄리 앤드류스 아워와 2005년 브로드웨이 더 어메리칸 뮤지컬로 이미 두 차례 에미상을 받은 바 있습니다. 이날의 최다 수상작은 애플 TV 시리즈 더 스튜디오로 총 9개 부문에서 수상하며 압도적인 성과를 냈습니다. 이어 HBO의 더 펭귄이 8관왕, 세버런스와 안도르가 각각 여러 기술상을 차지하며 주목받았습니다. 시상식 사회를 맡은 배우 마야 루돌프는 이것이 진짜 에미상, 마법을 만드는 이들을 위한 무대라며 제작진과 창작자들에게 박수를 보냈습니다. 이번 첫날 시상은 분장, 의상, 캐스팅, 촬영, 편집, 음악 등 주요 기술 창작 부문에서 이루어졌으며 2일차에는 리얼리티 프로그램 진행상, 게임쇼, 다큐멘터리 등 추가 49개 부문이 수여될 예정입니다. 축약본은 9월 13일 토요일 오후 11시에 FXX에서 방영되며 훌루에서도 스트리밍으로 볼 수 있습니다.